안녕하세요, 샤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양말로 인형옷을 만들어 볼 건데요. 헤어밴드와 음, 바디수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같이 만들어 볼까요? 고! 제가 사용한 양말은 다이소에서 천 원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먼저 발목 부분을 잘라줄 건데요. 여유를 두고 잘라줍니다. 두 개 모두 잘라주세요. 하나만 했을 때 헤어밴드로 사용을 하기에는 너무 작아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옆선을 잘라줍니다. 그리고 아까 잘랐던 부분을 접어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시침핀으로 모두 고정을 해주었는데요. 손바느질을 해주거나 재봉을 해줍니다. 저는 가장 쉬운 홈질을 사용을 해서 바느질을 해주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굳이 바느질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 게 옷수선 테이프를 사용을 하면 쉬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바느질이 서투신 분들은 테이프를 사용을 해가지고 붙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바느질을 하고 나서 저는 약간 벌려지는 부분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따로 또 바느질을 해서 정리를 해주었습니다. 이게 세발뜨기라는 바느질인데 한 올을 떠서 바느질을 하는 거예요. 이게 되게 간편하긴 한데 약간 귀찮죠? 아무튼 뭐 원하는 방법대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 재봉을 해주고 옆선을 겹쳐서 재봉을 해줍니다. 이렇게 재봉을 해주면 헤어밴드가 뚝딱 완성이 돼요. 십 분이면 만들 수 있습니다.
남은 양말의 뒤꿈치 부분은 잘라내고 이 하얀색 부분을 사용을 할 건데요. 팔까지 모두 넣어서 양말을 입혀본 뒤에 팔의 위치를 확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길이도 확인을 해주세요. 팔의 길이를 측정을 해주세요. 이 길이만큼 구멍을 뚫어줄 거예요. 그 전에 원하는 길이에서 발가락 부분은 잘라서 없애줍니다. 그리고 니퍼를 사용을 해서 구멍을 뚫어주었어요. 칼이나 가위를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구멍 크기가 적당한지 입혀서 확인을 해주세요. 밑단도 접어서 길이가 적당한지 확인을 해주고요. 나중에 여기가 바지가 될 거예요. 그리고 뒤꿈치 부분을, 하얀색 부분은 잘라서 정리를 해주고 이 부분으로 소매를 만들 겁니다. 사이즈가 적당한지 확인을 해주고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서 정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곡선 부분을 잘라서 두 장의 소매로 만들어줍니다. 옷수선 테이프를 이용해서 소매의 밑단을 접어서 붙여주세요. 다리미나 고데기를 사용을 해서 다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으로 접어서 옆선을 재봉을 해주세요. 재봉한 소매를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몸통 부분도 뒤집어 주세요. 구멍 안으로 소매를 넣어서 시접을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손바느질을 이용해서 고정을 해줄 건데요. 손바느질 방법은 어떤 방법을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매듭 짓듯이 매듭을 만든다는 느낌으로 재봉을 해주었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인형에 입혀서 사이즈가 적당한지 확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발바닥 부분 남은 양말을 시접을 정리를 해줄 건데요. 하얀색 부분을 거의 잘라주고 둥근 부분도 잘라줍니다. 그리고 목둘레와 잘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고 손바느질 하거나 재봉틀로 재봉을 해주세요. 저는 손바느질로 했는데요. 굉장히 대충 했더니 이 재봉선이 다 보이더라고요. 이 부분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단을 옷수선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을 해줍니다. 옷을 뒤집은 상태에서 인형에 입혀주세요. 그리고 여기 다리 부분, 가랑이 부분, 여기를 재봉선을 체크를 한 뒤에 이렇게 완성선을 그려줍니다. 이 부분을 손바느질 하거나 재봉틀로 재봉을 해주는데요. 여기 이 부분은 튼튼하게 재봉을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박음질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접 가운데 부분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뒤집어서 모양을 잘 만져줍니다. 이렇게 양말로 인형옷 만들기 완성! 여러분들도 쉽게 인형옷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